경기동부전도학교 예배를 시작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26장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천사 찬송하기를 거룩하신 구주께 영광 돌려보내세. 구주 오늘 나셨네. 크고 작은 나라들 기뻐 화답하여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오늘 나신 예수는 하늘에서 내려와 처녀 몸에 나셔서 사람 몸을 입었네. 세상 모든 사람들 영원하신 주님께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의로우신 예수는 평화의 왕이시고 세상 빛이 되시며 우리 생명 되시네. 죄인들을 불러서 거듭나게 하시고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경기동부전도학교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모든 렘넌트들에게 큰 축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세 가지 집중 속에서 누리는 동부전도학교 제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레드 페스티벌이 한 주 남아 있습니다. 준비하는 모든 손길들과 조장들에게 최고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목사님께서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이번 주 전도학교 말씀 제목은 보좌의 축복 누리는 전도 제자입니다. 성경 구절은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이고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경기 동부 지역의 전도학교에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는 비밀이 무엇일까요? 그리고 경기지부 동부 지역의 27개 대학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전도운동이 일어나는 비밀이 뭐냐면 바로 제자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제자가 세워질 때 전도학교도 살아나고 여러분들 대학의 지교회도 앞으로 하나님이 전도운동의 응답을 계속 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 교회와 현장 살릴 제자를 세우는 응답을 받을 수 있을까요? 바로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전도 제자가 될 때 그 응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보좌의 축복이 무엇이며 우리가 어떻게 보좌의 축복을 누릴지 말씀을 붙잡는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보좌의 축복이란 무엇이냐면 성삼위 하나님을 누리는 것이 보좌의 축복입니다. 하나님과 그리스도와 성령을 누리는 것이 보좌의 축복이에요. 그러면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을 누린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이 말씀의 인도를 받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고요. 말씀으로 지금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의 인도를 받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그리스도를 누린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리스도는 삼중직으로 삼저주를 끝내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만나는 길 대신 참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를 누리면 지옥 권세로부터 해방받는 것이에요. 우리가 죄와 저주에서 해방시켜 주신 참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를 누리면 죄와 저주로부터 벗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단의 권세를 멸하신 참 왕 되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누릴 때 사단의 저주가 떠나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성령을 누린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믿어서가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에게 믿어지는 은혜를 주심으로 우리가 구원받은 거예요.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성령을 의하지 않고는 예수를 주시라고 할 수 없다 그랬어요. 성령의 은혜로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그래서 영원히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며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을 누리는 것이 바로 보좌의 축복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저와 여러분이 보좌의 축복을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삼위 하나님을 누리려면 세 가지, 예배의 축복과 기도의 축복과 증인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먼저 예배의 축복을 누린단 말은 하나님이 예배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을 제대로 붙잡는 것입니다. 그게 예배의 축복이에요. 여러분들 주일 강단을 통해서 그리고 전도학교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내게 약속으로 주신 언약을 붙잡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명령으로 주신 미션을 실천하고 또 하나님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비전을 붙잡기 바랍니다.
자, 기도의 축복은 뭐냐면 날마다 여러분 세 가지 기도에 승리하는 겁니다. 아침 시간의 기도, 낮 시간의 기도, 밤 시간의 기도예요. 아침에는 정시기도 승리하기 바랍니다. 정시기도는 뭐냐면 나의 생각을 기도로 바꾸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clears throat> 생각 중심되면 여러분의 하루는 내 힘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러나 기도 중심되면 우리의 하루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를 시작할 때는 여러분의 생각을 기도로 바꾸는 정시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마틴 루터가 그랬어요. 나는 일상이 바빠졌기 때문에 하루를 기도로 반드시 시작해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왜 바쁜데 왜 기도를 더 해야 될까요? 바쁘기 때문에 내 힘으로 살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바쁠수록 중요한 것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게 정시기도예요. 낮에는 무시기도 하시기 바랍니다. 무시기도가 뭐냐면 우리의 모든 것을 기도로 연결시키는 거예요. 여러분의 모든 만남, 모든 일, 문제와 사건, 이 모든 것을 기도로 연결시키는 게 무시기도예요. 우리가 삶 속에서 찾아오는 두려움들, 걱정들, 열받는 일들 다 기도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그게 무시기도입니다. 페리 노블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 했어요. 두려움과 걱정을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다. 빌립보서 4장 6절 7절에도 우리에게 있는 염려를 기도로 바꾸면 평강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낮에는 여러분의 모든 것을 기도로 연결시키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밤에는 깊은 기도해야 돼요. 깊은 기도란 말이 뭐냐면 말씀을 붙잡는 시간을 갖는 게 깊은 기도예요. 말씀으로 내가 치유받고 말씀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답으로 얻는 시간이에요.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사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의 육신의 귀로 듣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말씀을 통해서 듣는 거예요. 그게 우리를 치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밤에는 말씀으로 나를 치유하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 이런 고백이 나와요. 아, 기도는 쉬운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유일한 곳으로 가는 것이구나.
내가 원하는 쉬운 곳으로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유일한 곳으로 가는 것이 기도구나. 이게 바로 깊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계획을 답으로 찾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아침에는 정시기도, 낮에는 무시기도, 밤에는 깊은 기도, 이 세 가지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세 번째, 우리가 예배의 축복과 기도의 축복을 누리면 증인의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돼요. 증인의 축복이 뭐냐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여주는 증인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혼자 있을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with를 보여주는 증인이 되는 겁니다. 요셉이 애굽의 노예로 갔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누리는 with를 누렸는데 그것을 불신자였던 보디발이 보게 된 거예요. 또 임마누엘은 뭐냐면 우리가 모든 만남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그 만남에게 보여주는 것이 임마누엘의 축복입니다. 요셉이 감옥으로 갔을 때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간수장이 보게 됐고 술 맡은 관원장이 보게 됐어요. 또 우리가 현장에 갔을 때 불신 현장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그들이 보게 되는 것을 보고 oneness라고 그럽니다. 요셉이 왕궁에 갔을 때 불신자였던 바로 왕이 요셉을 보고 창세기 41장 38절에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라고 고백했습니다. 이처럼 혼자 있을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누리는 with와 만남 속에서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누리는 임마누엘과 대학 현장에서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누리는 oneness, 이것을 누리는 증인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세 가지의 축복을 누리는 것이 성삼위 하나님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비밀입니다. 자, 세 번째, 이렇게 저와 여러분이 보좌의 축복을 누리면 어떻게 되냐? 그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력의 응답을 주시는 겁니다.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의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영력은 뭐냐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힘을 말합니다. 시편 23편 4절에 다윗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녔지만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어떠한 상황에 놓이든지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힘을 누리기 바랍니다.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지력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주시는 지혜를 말해요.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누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어떤 지혜 주시냐면 여러분의 미래를 제대로 갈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잠언 3장 6절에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 길을 지도하실 것이라 그랬어요. 체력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지속하는 힘을 말해요. 우리가 믿음도 있고 사명도 있는데 육신이 약해서 지속 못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에게 체력도 주실 것입니다. 요한 3서 1장 2절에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된다 했어요. 경제력은 뭐냐면 전도와 선교 때문에 빛의 경제에 응답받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 보좌의 축복 누리는 여러분들에게 대학 복음화 때문에 빛의 경제 응답을 주실 것입니다. 로마서 16장의 인물들, 특히 로마서 16장 23절에 가이오와 같은 자들은 보좌의 축복을 누리면서 전도자와 교회를 살리는 빛의 경제 응답받은 식주인이 되었습니다. 여기 제가 오력이라고 썼는데 인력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인력의 응답도 주실 것입니다. 인력이 뭐냐면 여러분들의 교회와 현장 살릴 제자의 응답입니다. 하나님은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대학에, 동부지역에 대학 전도 제자를 앞으로 새내기를 통해서 그리고 불신자들을 통해서 보내주실 것입니다. 잠언 11장 30절에 보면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들을 통해 제자의 응답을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보좌의 축복을 누림으로 오력에 응답받는 모든 전도자들 되시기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들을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세 가지 미션 이번 한 주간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강단 말씀을 언약과 미션과 비전으로 정리하기 바랍니다. 어제 주일 강단 말씀 그리고 오늘 이 전도학교 말씀을 언약과 미션과 비전으로 정리한다면 하나님은 말씀으로 여러분이 힘주시고 말씀 성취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 매일마다 도전하기 바랍니다. 아침 기도, 낮 기도, 밤 기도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제자와 무리의 차이점이 있죠. 누구나 인간은 지속하기 힘든데 무리는 지속하다가 안 되면 때려치는 자가 무리예요. 그러나 제자는 다시 도전하는 자가 제자입니다. 이 세 가지 기도 계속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여러분 혼자 있을 때, 만남을 가질 때, 현장에 있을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with와 임마누엘과 oneness에 응답받는 증인되게 하실 거예요. 이 세 가지 미션에 도전하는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모든 전도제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대학 전도제자 모두 되어져서 이들이 있는 대학 현장마다 제자를 찾아 세우는 주역들 되게 하시며 이것을 위해 필요한 오력에 응답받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헌금 드리는 시간입니다. 아래 계좌로 헌금을 마음을 담아서 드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목사님께서 헌금기도와 축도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